안녕하십니까. 사리꼴 촌놈입니다. 오늘 저는 교통대란으로 도로 상태도 안 좋고 있어 걸어서 지금 출근 중입니다. 보시다시피 엄청난 눈이 내렸고 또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제설 작업을 했지만 밤새 내린 눈으로 도로도 엉망진창이고 특히 사람 다니는 길도 어이구, 이렇게 벌써 눈 떨어지고 난리입니다. 기상 관측 이래 11월에 이렇게 폭설이 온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. 처음. 이 나라가 어수선하니 날씨도 미쳐서 돌아가는 것 같네요. 자, 올겨울은 또 유난히 많이 추워질 거라고 합니다. 여하튼 자연을 우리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. 저 나무도 부러졌네요. 가는 길에. 자연의 힘이 이렇게 어마무시합니다.